4번마 금적산, 기수 장추열. 9번마 명드림, 기수 마이야.
8번 BK데블과 4번 금적산, 9번 명드림까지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9번 명드림과 4번 금적산 두 마리가 안쪽 8번 BK데블을 넘어서면서 9번 명드림과 마이야 기수가 4번 금적산을 따돌리기 시작합니다. 9번 명드림과 마이야 기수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면서 1마신 이상 앞서기 시작합니다. 9번 명드림, 4번 금적산은 2위로 밀려났고 5번 와일드 매직이 단독 3위 자리를 꿰차고 있습니다. 9번 명드림과 마이야 기수 시원하게 단독 선두, 그 뒤 4번
2번마 스마트 마루, 기수 조한별. 11번마 20년 세월, 기수 푸르칸.
이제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1번 라이트윙과 바깥쪽에 있는 10번 글로리질 두 마리의 거리차 아직까지 2마시차 유지된 채 안쪽에 있는 1번 라이트윙이 계속해서 버텨낼 수 있을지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혀나갑니다. 10번 글로리조이와 2번 스마트마루가 안쪽 1번 라이트윙을 넘어서면서 바깥쪽에 있는 8번 무적함대까지 가세하고 안쪽에서는 11번 20년 세월까지 바깥쪽 2번 스마트마루 안쪽에 11번 20년 세월 두 마리가 팽팽히 맞서는 가운데 바깥쪽 2번 스마트마루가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여유 있는 2번 스마트마루 안쪽에 11번 20년 세월.
3번마 베스트 드림, 기수 장추열. 11번마 질풍아, 기수 임다빈.
빠르게 올라서던 3번 베스트 드림이 안쪽 5번 크리스톨피스를 넘어서면서 바깥쪽 선두로 부상합니다. 1번 라운더 벨몬트와 5번 크리스톨피스가 2, 3위로 처진 가운데 바깥쪽에서 본격적으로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11번 질풍아입니다. 안쪽에 있는 말들을 제치면서 2위까지 노려보는 11번 질풍아, 선두는 3번 베스트 드림 바깥쪽 급격하게 거리차를 좁혀나가면서 선두를 위협할 수 있을지 11번 질풍아 안쪽에 3번 베스트 드림 남은 거리는 100m입니다. 바깥쪽 역전에 성공합니다. 11번 질풍아가 종반 선두로 올라섰고 3번 베스트 드림 그 뒤를 쫓는 2번 파워풀 슬로와 안쪽 1번 라운드 벨몬트까지.
8번 마 타이거케이 기수 유승환. 10번 마 원더풀 삭스 기수 정정희.
세 마리의 접전이 계속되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선두는 바깥쪽 10번 원더풀 삭스, 한가운데 8번 타이거 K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고 안쪽에 5번 히어로 초이스는 걸음이 무뎌지고 있습니다. 안쪽 타이거 K와 바깥쪽 원더풀 삭스 두 마리 싸움 마지막까지 계속됩니다. 10번 원더풀 삭스 바깥쪽 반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2위는 8번 타이거 K, 3위 싸움에서 한가운데 치고 나오는 11번 굿프렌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10번 원더풀 삭스와 8번 타이거 K.
1번마 블랙시대 기수 김용근. 8번마 화이트 칼라 기수 푸르칸.
칼라가 직선적으로 먼저 밟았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3번 뷰티풀 화성, 안쪽에서는 7번 붉은 태양과 함께 두 마리, 1번 블랙시대, 10번 큐피드미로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는 3번 뷰티풀 화성입니다. 안쪽에서 다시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선두를 유지하고 있는 8번 화이트 칼라, 바깥쪽 팽팽하게 맞서는 3번 뷰티풀 화성, 안쪽에서 걸음을 내면서 8번 화이트 칼라가 다시 선두 굳히기에 나섰습니다. 2위는 1번 블랙시대가 안쪽에서, 바깥쪽에서 3번 뷰티풀 화성, 8번 화이트 칼라가 선두로 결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
1번마 글로리시티 기수 정우주.
11번마 남산무적, 기수 이동하.
질주 근소한 우위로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듭니다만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는 파인핑크입니다. 정정희 기수와 함께 7번 파인핑크가 선두로 도약하고 있고 안쪽에 청산질주도 계속해서 버텨내고 있습니다. 청산질주와 바깥쪽 파인핑크 두 마리 접전 상황. 여기 안쪽으로 치고 나오는 1번 글로리시티와 바깥쪽 11번 남산무적 총번 홍전입니다. 안쪽에 정우주 기수 1번 글로리시티, 바깥쪽 11번 남산무적 두 마리의 역전극입니다. 1번 글로리시티와 11번 남산무적, 여기에 7번
8번마 한센스타, 기수 문세영. 9번마 런와일드, 기수 장추열.
1마신 앞선 채로 직선주로에 먼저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2위는 4번 로열 플러스, 여기에 11번 스파르탄 걸음이 무뎌졌고 바깥쪽으로 9번 런와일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8번 한센스타와 바깥쪽 추입하는 9번 런와일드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남거리는 150m 선두지켜내고 있는 8번 한센스타, 바깥쪽 위협하는 9번 런와일드 두 마리의 격차 좁혀지면서 런와일드의 역전입니다. 9번 런와일드가 선두, 2위는 8번 한센스타, 바깥쪽으로 11번 스파르탄이 5번.
5번마 엘도라도 놀부 기수 박태종. 11번마 리버태양 기수 CC원.
하면서 4코너선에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9번 라이언하트, 조제로 기수와 함께하는 9번 라이언하트가 2위권과의 거리차 크게 벌려놓은 채로 가장 앞서 있습니다. 9번 라이언하트 바깥쪽에서 3번 벨록스보이와 6번 우왕용, 5번 엘도라도 놀부가 탄력이 살아납니다. 5번 엘도라도 놀부가 가장 좋은 탄력을 보여주면서 안쪽에 있는 9번 라이언하트와의 거리차 바짝 좁혔고 넘어섭니다. 선두로 5번 엘도라도 놀부, 박태종 기수와 함께하는 5번 엘도라도 놀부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 그들을 11번 리버 태양에 따릅니다. 선두로 5번 엘도라도 놀부입니다. 5번 11번 두 마리 앞서.
1번마 학산 다크호스 기수 이동하.
4번마 그레이트 스톰, 기수 장추열.
서울경마공원 마감 7분 전입니다.
안쪽 선두 지키고 있는 4번 그레이트 스톰, 바깥쪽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안쪽 4번 그레이트 스톰과의 거리차를 좁힐 수 있을지. 여기에 안쪽에서는 두 마리가 계속해서 거리차를 좁혀오기 시작합니다. 안쪽 4번 그레이트 스톰과 바깥쪽 두 마리 동반 추입하면서 안쪽 4번 그레이트 스톰을 위협합니다. 바깥쪽 1번 학산다크호스와 안쪽에 있는 4번 그레이트 스톰, 여기에 2번 비전파워까지 안쪽에서 버티는 4번 그레이트 스톰, 바깥쪽에서 1번 학산다크호스, 그러나 여유 있는 4번 그레이트 스톰이 선두 지켰습니다. 4번 그레이트 스톰.
1번마 점순이 고, 기수 이동아. 3번마 드론킬러, 기수 문세영.
이름과 함께 바깥쪽에 있는 드론킬러 두 마리가 팽팽히 맞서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점순이고와 함께 럭키파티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위즈러너가 3위권까지 진출할 수 있을지, 안쪽 점순이고가 바깥쪽에 있는 말들과의 거리차를 급격히 좁히는 가운데 드론킬러와 함께 9번 신의 이름을 넘어서는 안쪽에 있는 점순이고입니다. 지난 7월 좋은 호흡을 보여준 이동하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로 부상하는 점순이고입니다. 안쪽 선두 우승을 차지하게 되는 점순이고, 그 뒤를 드론킬러, 바깥쪽 11번 위즈러너.
1번마 와우와우 기수 송재철. 6번마 영광의 월드 기수 장추열.
합니다. 선두 지켜내고 있는 스파르타를 위협하는 바깥쪽에 영광의 월드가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고 바깥쪽에는 마이티 룩이 2위 자리를 점하고 있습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영광의 월드와 바깥쪽 도전하는 마이티 룩입니다. 신인 기수 우인철 기수 기승한 9번 마이티 룩, 그 한가운데는 와우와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영광의 월드, 2위권 싸움에서 안쪽 치고 나오는 와우와우입니다. 6번 영광의 월드와 1번 와우와우, 바깥쪽으로 9번 마이티 룩, 이렇게 세 발이 앞서면서 결승.